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가짜족보, 즉 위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그 진짜 족보도 <laughs> 만들기가 어려운데 가짜 족보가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실제로 그 국립중앙도서관에 가면 가짜 족보가 정식으로 납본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짜 족보에 어떤 게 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짜 족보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물어볼 것도 없죠. 족보 없는 투탁인이 만들었을 거예요. 아니, 엄연히 그 투탁인이 아니면 자기들 그 족보 만들 때 단자만 내면 되는데 뭐 한다고 돈 들여서 가짜 족보를 만들었겠어요? 이게 족보가 없는 사람이 이제 만든 거죠. 국립중앙도서관 고전운영실에 가면은 가짜 족보가 버젓이 있어요. 그래 학자들 논문에 인용도 돼요. <laughs> 이게 참 깝깝한 일인 게, 학자들 논문에 이걸 인용했고 학자들이 그게 맞다고 얘기를 써놓거든요. 결국은 허위 정보를 유포하는 범죄 행위예요. 그 학자를 속인 거잖아요. 가짜 족보의 종류가 있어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증보 때 수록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족보에다가 그걸 넣은 거예요. 그 다음 남은 진짜 족보를 사가지고 거기다가 페이지를 꽂아 넣은 거예요. 그 다음 아예 그냥 별도로 자기가 가짜 족보를 만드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증보 때 수록한 걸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 그 집안 후손이 아닌 사람이 돈과 재주를 동원해서 그 종중에 끼어드는 거예요. 말하자면 투탁을 하는 거예요. 투탁. 투탁을 해가지고 그 집 혈통이 아닌데도 그 종원으로 열심히 활동을 해요. 열심히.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정기 증보 때 정식으로 수록이 되는 거죠. 그 족보에. 그리고 종중에서도 그 사람을 종인으로 인정을 해요. 워낙 착실히 일을 하니까. 이른바 족보 투탁을 하는 거죠. 족보 투탁이죠. 근데 족보 투탁이 뭐 그 사람이 종중에 와서 열심히 일하고 하면 그야 뭐 탓할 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은, 문제는 조상을 바꾸는 패륜 행위를 한 거예요. 그 사람 본인의 문제죠. 패륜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남은 족보를 훼손시킨 거예요. 가짜를 집어넣었으니까. 근데 겉으로 볼 때는 이게 완전 범죄 같아요. 그 사람이 종중 활동도 열심히 하고 뭐 하니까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그 족보를 분석해 보면은 찾아낼 수 있어요. 저는 얼추 찾아요. 제가 이걸 전자족보를 이용해서 분석을 하면은 얼추 찾아낼 수 있어요.
두 번째, 남의 족보에 그 삽입에 넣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종중으로 들어가려고 내가 전주최씨요 하고 막 냈는데 종중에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종원으로서 자격을 취득할 수가 없어요. 증명을 해야 되는데 증명할 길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전주최씨 족보를 하나 사는 거지. 하나 구해가지고 거기다가 페이지를 끼워 넣어요. 이제 뜯어서 끼워 넣는데, 이 페이지를 끼워 넣으면은 페이지가 밀리잖아요, 뒤로. 이게 1000페이지 책인데 1002페이지가 되고 1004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페이지를 어떻게 매기냐면은 99-1, 99-2 이렇게 페이지를 매겨서 끼워 넣어요. 그럼 뒤에 끼워 넣은 페이지만 99-1, 2가 되고 뒤에 있는 것들은 그대로 번호가 가니까 표가 안 나죠. 이렇게 만드는데, 문제는 뭐냐면 족보는 되게 특수 폰트를 사용해요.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만든 족보를 봤거든요. 봤는데 이 폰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주로 이제 족보를 많이 발행하는 그 회상사 같은 회사는 자기 폰트를 전부 자기가 개발해 가지고 써요. 그래 하는 이유가 가짜 족보가 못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요즘은 이제 뭐 컴퓨터로 그냥 만들어서 그 인쇄를 하는 경우는 뭐 명조체 내지는 뭐 저 뭡니까 바탕체 뭐 이런 걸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는 위조하는 게 장난이죠. 진짜 뭐 폰트를 그 어려운 게 없으니까. 그런데 회상사 같은 데서는 아주 특수한 자기만의 폰트를 쓰기 때문에 폰트를 새로 전부 개발하지 않으면 시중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본 그 족보는 보니까 이 폰트 문제를 해결했더라고요. 아마 돈을 많이 들였을 거예요. 폰트를 다 개발했을지 아니면 회상사에다 돈을 주고 했을지 그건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회상사가 아마 돈 준다고 그런 짓을 할까? 아마 회사 차원에서는 안 할 거예요. 그 소문 나면 그 회사 망하거든요. 그런데 그 아마 뭐 밑에 그 저 뭐 직원 한 사람을 뭐 구워 삼았는지 그건 모르겠나. 어쨌거나 그런 족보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근데 특수 폰트를 사용해서 이 폰트 문제 해결이 관건이라 이렇게 말해줬어요. 근데 문제는 이 족보는 자기 만족에 그치는 게 한계예요. 다른 집 족보하고 <laughs> 비교를 해보면 바로 표가 나. 다른 집 족보는 99-1 그런 페이지가 없어. 근데 요거는 있잖아요. 바로 표가 나버리죠.
그 다음에 이제 별도로 책을 발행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종중에 끼어들고 싶은데 인정을 못 받아요. 종중에서 종인으로 자격을 안 줘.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지난번에 제가 최씨에 대해서 얘기할 때 완산 최씨 같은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완산 최씨가 가짜 족보를 만들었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족보를 본 적은 없었는데 이제 범최씨 통사에 수록된 그 세 개, 그건 가짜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짜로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종인 자격을 안 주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창본을 해요. 완산 최씨처럼 이렇게 스스로 창본을 했는데, 창본을 했으면 자기가 시조가 되면 돼. 아니면 자기 그 할아버지를 시조로 삼으면 돼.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역사를 왜곡하는 거죠. 왜 이걸 왜곡하느냐? 가문이 유구한 역사를 가진 것처럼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본을 해서 자기의 자기 내지는 자기 고조부를 시조로 삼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 탓할 사람도 없고 어찌 보면 지극히 바람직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기 고조부를 시조로 해놓으면은 가문의 역사가 짧잖아요. 그러니까 가문의 역사가 유구한 걸로 만들려는데 그 위에 조상을 몰라. 모르니까 지내야 되는데, 그럼 모르면 지내면 되는데 남의 집에 유명한 사람을 갖다 끄집어 붙여서 왜곡을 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명인사를 끌어다가 자기 조상으로 위장을 하는 거죠. 이렇게 위장을. 결국 그래가지고 가문의 역사를 유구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결국은 조상을 나무로 바꿔, 자기 조상이 비루하다고 패대기 쳐버리고 나무 조상을 갖다가 자기 조상이라고 만드는 거니까 폐륜이에요. 폐륜행위. 이건 남한테 피해 주는 게 아니라 자기들만 피해를 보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거를 그 가문의 지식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알 수, 저 같은 사람 보면 바로 알죠. <laughs> 바로 아는데 보통 사람 타성인은 그걸 몰라요. 예를 들어서 타성인 뭐 저기 김씨, 그 학자가 김씨인데 그 사람이 전주최씨 가문을 뭘 알겠어요? 몰라. 그러니까 그 족보를, 가짜 족보를 보면 그게 맞는 줄 알고 그걸 갖고 논문을 쓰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이제 가짜 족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주 최씨 문영공파 족보라고 국립중앙도서관에 납본이 이렇게 돼 있어요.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제가 찍어 온 거예요. 여기 보면은 전주 최씨 문영공 대동보 이렇게 써놨어요. 문영공이 누구냐면은 신라 삼채라 해가지고 최치원, 최은위, 그리고 최승우, 이 세 사람을 신라 삼채라 그러죠. 문영공 최은위는 문영공 최은희는 신라 3체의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고려사에 열전도 실려 있어요. 그래서 최은위, 최은위의 아들 최광윤, 최항, 최항의 아들 최유부, 최영부. 여기는 이제 최항까지 저기 최은위 열전에 실려 있고, 유부, 영부는 이 최항 열전에 실려서 최항과 최은희 두 사람의 열전이 고려사에 있어요. 그러니까 요까지는 고려사하고 일치해요. 근데 그 밑에가 문제인데 지금 최영부의 동생이 있다고 써놨어. 원래 최항열전에 동생 없어요. 없는데 뭐냐면은 이 동생이 문열공 최순작이야. 일본은 전주 최씨죠. 그 다음에 6세에 최균이 있어요. 근데 최순작은 4세고 최균은 6세인데 이 균자가 세금변으로, 원래 흑토변인데 세균변으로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고려사에는 흑토변 균자를 썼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리고 아들이 그 최보순인데 문정공이다. 그러니까 이분이 저기 사도공계 시조 최균이 맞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최송년이 있어요. 최균, 최송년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완산 삼최예요. 이 최송년은 저 토채 집안에서 자기네 가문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최원지가 있어요. 이 최원지는 누구냐면은 여기 보면 화순백으로 본관을 뭐 화순으로 바꿨다는 게 거짓말이고, 최원지가 누구냐면은 아버지가 해주 목사 최영유예요. 이 최영유가 그 해주 목사로 있을 때 그 홍건적이 쳐들어와 가지고 홍건적하고 싸우다가 순국했어요. 그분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왜 그 화순 최씨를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최성지의 동생이다, 이 진짜 돌림이니까 막 그런 거 하는데 <laughs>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최성지의 아들로 문성공 최아를 내놨어요. 이 두 분은 나이가 비슷하거든요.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말하자면 자기, 그러니까 이제 문영공파라고 이렇게 전주최씨 문영공파라고 이제 가문을 만들었는데, 그럼 자기 한 고조부나 증조부를 시조로 해서 만들면 되는데, 그러면 이 가문의 역사가 짧으니까 역사가 유구한 것처럼 만들려고 신라시대 최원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막 가짜로 나머지 조상을 전부 끌어다가 이렇게 꾸며낸 거지요. 이건 패륜이에요.
가짜 족보를 방지하기 위해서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구하기 어려운 고유 폰트를 사용을 해요. 그리고 빈틈없이 페이지를 매겨, 그리고 그 페이지에다가 목차하고 연결을 아주 체계적으로 해놔요. 그리고 족보는 아무한테나 팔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사람이 우리 일간가 보고 족보 내에서 확인하고 팔아요. 그리고 종중에서 그 부수를 관리해요. 그러는데 이제 이렇게 가짜 족보를 만드는 거죠. 근데 가짜 족보의 문제점은 뭐냐? 조상 미화의 과잉의 결과로 가짜 족보가 나오는데 결국은 자기 조상을 바꾸는 패륜 행위예요. 정밀 검증하면 다 탄로나게 돼 있어요. 그 문제는 이제 타성인한테 허위 정보를 제공하는 거, 이게 문제죠. 결국은 학자들의 연구 활동을 방해하는 거죠. 이렇게 가짜 족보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그 족보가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